여러분이 논리적 사고 논리게임을 좀 어려워하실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변수는 논리게임이 아닐까요? 네. 사실적 독해나 이런 추론 문제 같은 경우에는 국어 읽는 방법으로 읽을 수 있다면 논리게임은 철학 분야죠. 약간 기호 논리? 그래서 약간 좀 연습이 훈련이 이렇게 많이 되셔야 될 것 같은 경우의 수를 많이 고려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자, 재밌어요, 이거. <laughs> 진짜예요. 그래도 우린 재미를 찾아야겠죠. 왜냐면 공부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용이라던가 뭔가 좀 쉬, 뭐 이렇게 쉬웠다 아니면 내가 좀 좋아하는 내용이다 이러면은 아 재밌었어 이런 게 좋아 라고 한다고 하면 좀 힘이 나지 않을까요? 자, 볼게요. 이런 거 원래 참거짓 이런 거 되게 싫어하시지 않아요? 명제 막 이런 거 나오고 막 이러면 <laughs> 공리 막 나오고 막 이런 거. 자, 근데 이게 꽤 있더라고요. 언어 논리 문제가 또 있어서 참일 때 자, 반드시 참인 것만을 고르라는 문제예요. 반드시 참인 거. 그러니까 어떤 경우의 수에도 반드시 참이어야 된대요. 근데 이거 하다 보면요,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했던 건 거의 사실적 이해나 비판적인 이해나 다 내용일치 쪽이에요. 그러니까 글의, 글의 구조를 이해하고 잘 접속사를 잘 찾아가지고 수량변화 지문을 잘만 찾고 슬래시만 제대로 걷으면 다 맞출 수 있어요. 그거 하다 보면 이게 더 재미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진짜예요. 저 한번 해볼게요. 저는 뭐 막 철학과를 나오지도 않았고 저는 국어 전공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이건 사실은 철학과에서 배우는 건데 그래도 저 할 수 있어요. 저 구, 이거 국어라니까요. 볼게요. 자, 행복대학교 학생은 매학기 성적, 봉사, 외국어, 윤리, 체험이라는 다섯 영역. 자, 여, 지금 영역이 다섯 개로 나눠져요. 그럼 이 다섯 개 뭔지? 성적, 봉사, 외국어, 윤리, 체험 관해 평가를 받는데요. 자, 이 중 두 영역은, 자, 다섯 개 중에서 두 영역은 지금 뽑았잖아요. 그죠? 동창회 장학금과 재단 장학금 수혜자를 선정할 때 고려하는 영역이기도 하다. 자, 그러면 두 영역이 뭔진 모르지만 두 영역은 동창회든 재단이든 장학금을 받는데 필요하대요. 자, 두 영역 중에서 이게 뭔지는 모르지만 어느 쪽이든 한 영역의 기준만 충족하면, 한 영역을 충족한다면 동창회 장학금, 두 영역을 충족한다면 재단 장학금. 그 외의 경우는 아무것도 받지 못한다. 단 조건 붙었어요. 두 개를 동시에 받을 수는 없대요. 그러면 경우의 수 몇 가지예요? 세 가지죠.
동창회든 재단이든 아무것도 못 받든, 그쵸? 자, 이때 이 학교 학생 갑, 을, 병에 관해서 다음 같은 사실이 알려져 있대요. 자, 이렇게 조건 제시되어 있으면 힌트 무조건 이용하셔야죠. 그쵸? 자, 볼게요. 이거는 사실은 옆에 정리해 두셔도 돼요. 사실 저는 논리 문제는 좀 정리를 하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 해볼까요? 자, 뭐 다섯 영역이 있는데 이 중에 두 영역이 뭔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 그럼 두 영역인 거예요. 이걸 찾아야 돼요. 그치? 자, 다섯 영역 뭐예요? 성적, 봉사. 전 쓰지만 여러분 저기에다가 X 하셔도 돼요. 외국어. 더 편하신 방법을 추천드려요, 저는. 자, 이렇게. 자, 근데 두 영역인데요. 자, 이 중에 이 두 영역 중에서 하나 만족하면 하나 만족하면 동창회. 자, 두 개 만족하면 재단. 자, 이것 둘 다 아니면 아무것도 못 받는다. 이렇게요. 그죠? 자, 갑부터 해볼게요. 갑. 자, 어떤 힌트가 나올까? 봉사 영역과 외국어는 충족이 못했대요. 그럼 봉사 못하고 외국어 못했어요. 봉사랑 외국어 못했고 성적은 충족했대요. 어? 성적은 했대요. 그러면 성적을 충족했는데 띠로리 동창회 장학금 수혜자가 아니래요. 원래 동창회 장학금 수혜자는 두 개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지금 얘 이거 아니래요. 근데 이때 조심하셔야 될 게, 아 뭐야 동창회 아니야? 그럼 성적 아니겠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원래 논리는 지금 항상 경우의 수를 따져봐야 돼요. 이 경우도 있고 저 경우도 있고. 그럼 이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꼭 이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두 가지죠. 자, 첫 번째 경우의 수, 얘가 정말로 두 영역이 아닐 경우. 그럼 첫 번째 두 영역이 아니라 성적이 두 영역에 속하지 않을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동창회 장학금이 아니라 얘는 재단 장학금을 받을 수, 받았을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때 두 번째 경우의 수, 재단 장학금을 받았을 수 있어요. 그럼 얘는 두 영역을 만족시킬 수, 만족시켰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때 성적 플러스. 근데 봉사 외국어는 여기에 상관이 없죠. 얘는 안 들어가요. 그럼 봉사 외국어 빼면 윤리체험. 성적 플러스 윤리 아니면 체험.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만족시켜서 재단 장학금을 받은 게 갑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되세요? 네. 두 번째 가볼게요. 을은 자, 성적 충족 못했대요. 아, 성적 충족을 못했대요. 그리고 나머지 네 개는 충족했는데도 자, 재단 장학금 수혜자가 아니래요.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두 영역 충족이 안 됐대요. 네 가지나 했는데 누구 하나 때문에? 성적 하나 때문에. 저 여기에 되게 중요한 거 나왔죠. 아, 두 영역 중에 하나. 두 영역 중에 하나는 뭐다? 성적이구나. 굉장히 중요한 힌트가 하나 나왔어요. 그럼 우리 찾았죠. 자, 봉사 외국어 아니었죠? 성적 맞는 앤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윤리하고 체험 중에 누가 두 영역이니? 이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힌트는 무조건 있죠. 문제 풀어야 되니까. 출제자들이 그렇게 막 도른자들은 아니기 때문에 다 이렇게 줍니다. 그죠? 자, 병은 성적과 윤리를 충족했는데, 그럼 뭐예요? 성적과 윤리 충족했대요. 근데 동창회 장학금 수혜자래요. 어, 나왔어요. 동창회는 한 영역이잖아요. 맞아요? 우리 지금 찾았죠. 한 영역. 성적이잖아요. 그럼 윤리는 상관이 없대네요. 만약에 이게 맞는 이거가 두 영역이라 그러면 윤리가, 그럼 얘 동창회가 아니라 재단 장학금을 받아야 되는 애란 말이에요. 근데 두 가지 했는데 동창회 장학금 하나만 만족했다는 거니까 윤리 빠지는 거죠. 그럼 남는 건, 아, 너무 기분 좋아. 끝났어. 자, 남는 건 얘 플러스 체험이구나. 이게 바로 두 영역이구나. 헉, 여러분 다 풀었어요. 이제 이제 해볼까요? 자, 성적 기준만 충족한 학생. 그럼 성적만 돼요. 그럼 얘 하나죠. 동창회. 아, 맞네요. 기억. 체험 충족하지 못해요. 헉, 그러면 하나만. 이거 안 되네요. 그럼 얘는 당연히 재단 못 받아요. 왜? 둘 중 둘 다 있어야 재단이니까. 어, 니은 맞네요. 자, 봉사와 외국어 기준만 충족한 학생은, 그러면 이거 쓰잘데기 없는 건데 일단 이거 두 개 했대요. 동창회 장학금과 재단 어떤 것도 못 받죠. 당연하죠. 왜요? 봉사랑 외국어인데요. 네, 두 영역, 한 영역, 두 영역 아니니까 아무것도 못 받는다. 그죠? 맞네요. 답 몇 번이에요? 그느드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재밌죠? 네, <laughs> 재밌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막 제가 항상 그 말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특정 파트, 그러니까 파트들이 지금 한 세네 파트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마다 싫어하는 파트, 좋아하는 파트가 조금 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싫어하는 파트를 만들지 말아라. 그러니까 적을 만들지 말라고요. 왜냐면 그렇게 만들게 되면 어, 내가 잘하게 된 그 순간에도 내가 이거를 이해를 잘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싫어하는 파트다라는 게 딱 박혀버리면 문제 풀기 싫어요. 공부하기도 싫고 문제 잘 안 풀려요. 아무리 난이도가 낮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싫어하시는 편식하지 마시고 어, 이것도 되게 어렵다고 생각이 드시는 파트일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재미있는 부분이구나 라는 거 꼭 인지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풀어볼까요? 자, 이거 이런 문제 되게 많죠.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푸나 볼게요. 저는 좀 쉽게 풀어드리고 싶었는데, 으악. 자, 이번에도 반드시 참인 것 고르라고 나왔어요. 그죠? 자, 이런 경우 굉장히 짧죠? <laughs> 겁나요, 벌써 막. 네, 전에 생각해봤는데요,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하면은 좀 쉽게 푸실 수 있을까? 이런 거 엄청 헷갈리잖아요. 그쵸? 조건 이렇게 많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조건에서 단일화 시킬 수 있는 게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이걸 다 써서 뭔가를 적기보다는 뭐 이렇게 핵심인 것만 좀 적고 선택지를 바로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이 문제를 풀면서. 네, 볼게요. 수습사무관 갑을병정. 갑을병정이 에이비씨디 네 도시 중 필요한 도시에 배치해 연수 프로그램을 시행했대요. 다음과 같은 사실이에요. 자, 그럼 수습사무관 몇 명이에요? 갑을병정 네 명이죠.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 네 도시예요. 그러면 에이비씨디 네 도시에 지금 배치해야 되는 A, B, C, D 네 도시에 갑을병정의 이런 사무관들을 배치해야 돼요. 볼게요, 조건. 세 명 이상의 수습 사무관이 배치되는 도시는 없다. 그러면 어떤 도시든 한 명 아니면 맥시멈 두 명, 일 아니면 이, 그죠? 두 도시 이상에 배치되는 사무관은 없다. 이 얘기는 중복은 절대 안 돼. 그죠? 자, 갑이 A시면 을은 C에 배치되지 않는데요. 그러면 역시나 갑을 관계잖아요. <laughs> 갑을. 을은 갑이 싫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기억하실 게 좀 재밌게 기억하자면 갑과 을은 절대 같이 다니지 않아요, 지금. 그래서 얘네들이 피해 다녀요, 서로. 이게 지금 나오네요. 그럼 여기서 뽑을 수 있는 건 갑과 을은 붙을 수 없다는 거. 그죠? 자, 갑은 B에는 갈 수 없대요. 어, 이거는 딱 쓸 수 있는 부분이죠. 아예 고정되어 있는 조건이니까. 그럼 여기 B에는 아예 갑이 올 수 없다라고 적어두시면 저건 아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정말 thank you 조건. 이 네 개를 세 개로 줄여줬어요. 자, 그래서 을과 병이 한 팀이야. 음, 그래서 같은 시에 배치 이거 썼어요. 그럼 지금부터 갑, 을, 병. 얘네는 한 세트, 세트, 세트로 다니는 거예요. 갑하고는 절대 안 만나요. 네, 항상 반대로만 피해 다니는 거예요. 자, 병이 B에 배치되면 갑은 D시에 역시나 병은 다른 말로 뭐예요? 을병이잖아요.
B, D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갑과 을병은 만나지 않는데 어떤 경우 A 대 C, 그 다음에 B 대 D. 근데 항상 언어 논리는 반대쪽 측면도 생각을 하셔야죠. 에이씨가 안 된다는 건 당연히 씨에이, 안 된다는 건 디비 똑같다는 걸 의미해요. 이 네 경우에 갑, 을병은 정말 만나면 안 된다. 이렇게 주어줬어요. D에는 한 명, 이거 쓸 수 있겠네요. 왜냐하면 단일화된 조건, 고정 조건이니까. 아, 그럼 여기는 무조건 한 명. 그럼 여기는 갑 아니면 누구밖에 못 와요? 정밖에 못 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을병은 절대 D에 배치될 수 있다 없다? 을과 병은 배치될 수 없구나. 이렇게 적어놓을 수 있겠네요. 이제 풀어볼게요. 갑이 C에 배치되면 을, 병은 A에 배치된다? 돼요? 안 되죠. 만날 수 없다 그랬어요. 갑이 C에 오면 절대 A에 올 수 없다. 일 번 틀렸죠. 자, 을이 B에 배치되지 않으면 정은 D에 배치된다. 항상 참이어야 돼요. 그쵸? 해볼게요. 자, 을이 B에 배치되지 않았대요. 그러면 을이 배치될 수 있는 건 을, 병, C, 을, 병. 이 상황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을이 A에 있으면 갑은 근데 C에 못 오죠. 그죠? 그러면 갑은 B도 못 오죠. 그럼 D, 갑자리는 D밖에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틀렸네요. 배치되지 않았을 때 정은 배치되는 게 아니라 갑이 배치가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어. 자, 그래서 이 번 틀렸고요. 자, 병이 C에 오게 된대요. 그러면 을병이 C에 왔어요. 자, 그러면 갑은 D에 배치되지 않는데요. 해볼까요? 자, 을병이 C에 있어요. 그럼 갑은 A에 올 수 없죠. B에도 원래 올 수 없죠. 그러면 갑은 D에 배치됩니다. 틀렸죠. 이, 삼 번 똑같네요. 사 번 정이 D에 배치된대요. 자, 그럼 이번에 정으로 고정 한번 가볼까요? 어, 정. 얘가 여기에 배치되면 갑은 에이씨에 배치된다? 이랬어요. 자, 정이 D에 있다 그러면 갑은 여긴 올 수 없어요. 갑이 에이씨? 그러면 갑이 여기 있으면 자, 여기에 을병 올 수 없죠. 여기에 을병이 오겠죠. 잠깐만요. 병이 되어가, 자, 정이 D에 배치되면 갑은 A에 배치된다. 여기만 온다고 했죠. 그러면 얘가 D에 배치했을 때 을병이 올 수 있는 걸 한번 봐볼까요? 자, 여기는 갑 아니면 정만 오니까 정이 배치됐을 때 그러면 을병은 C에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을병은 B에 올 수 있죠. 맞아요? 근데 이때 갑이 여기 있으면 을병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자, 을병이 여기 있으면 갑은 어디일 수 있어요?
C에 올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한마디로 정이 D에 배치됐을 때 갑은 A에 배치되는 것도 되지만 뭐도 돼요? C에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A에 배치돼 이게 항상 참이 아니라는 거죠. 왜? C에도 올 수 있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사 번도 틀렸어요. 답은 오 번인데요. 자, 정이 D, C에 배치되지 않으면 이랬어요. 자, 정이 그러면 D에 배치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을은, 자, 정이 안 오면 여긴 누가 와요? 갑이 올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을과 병은요, B에 배치되지 않는데요. 자, 여기 있네요. 갑과 을, 병은 절대 여기서 만날 수 없어요. 이건 항상 참이죠. 조건에 있으니까. 답 몇 번? 오 번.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저도 이제 방법을 조금 좀 쉬운 방법이 뭐가 있을까? 좀 더 덜 헷갈리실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항상 고민해요. 어떻게 풀면 쉽고 좀 간단하고 재미있게 풀 수 있을까? 그래서 이번에는 다 이제 써보기도 했었고 막 다 쓴 다음에 지워보기도 했었고 했는데요. 자, 제가 선택한 방법은 <laughs> 이렇게 그냥 이렇게 틀을 만들어 놓고 조건을 쓰실 거 쓰시고 선택지를 하나씩 대입해서 푸시는 방법이 제일 좋지 않을까라고 이 문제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 논리 파트, 논리 문제도 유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 유형별로 푸는 방법들이 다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유형에 관련된 공식처럼 잘 기억을 하셔서 문제를 열심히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